요즘 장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말 많이 들리죠. 건물주 아들이 아니면 장사는 답 없다. 요즘 같은 시대에 맨땅에서 식당 차려서 성공? 그건 로또 맞는 거야. 근데 제가 10년간 1000명 이상의 자영업자분들 만나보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. 이 말에 동의하는 순간 당신의 가게는 끝입니다. 저 말 들으니까 기분 나쁘시죠? 좋습니다. 그 감정 그대로 가지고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왜냐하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 돈 없고 백 없이 시작한 사장님들이 어떻게 월 3천에서 1억까지 매출을 올렸는지 그 진짜 이야기니까요. 그리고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단 한 가지, 그게 뭔지 알려드릴 겁니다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요즘 자영업 환경 정말 최악입니다. 임대료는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인건비는 매년 오르고 배달 수수료는 장난 아니고 손님들은 점점 더 까다로워지고 여기에 SNS 마케팅 해야 한다, 블로그 해야 한다, 인스타 해야 한다, 하루 종일 가게에서 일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것저것 다 하라고 하죠. 근데 여기서 두 부류가 갈립니다. 한 부류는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, 나는 돈도 없고 건물도 없고 프랜차이즈 본사 지원도 없으니까 안 될 거야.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거지 뭐. 이런 사장님들 가게 가보면 느껴져요. 에너지가 없어요. 메뉴판도 몇 년째 그대로, 인테리어도 오래됐고 SNS는 아예 안 하거나 몇 달에 한 번 올리고 손님한테도 그 우울한 에너지가 전달됩니다. 그리고 결국 문 닫죠. 또 한 부류는 다릅니다. 똑같이 백 없고 돈 없고 작은 가게에서 시작했는데 이분들은 완전히 다른 길을 갑니다. 내가 가진 게 없다고? 좋아. 그럼 남들과 다르게 해야겠네. 큰 가게들이 못하는 걸 내가 하면 되잖아. 제가 컨설팅했던 한 사장님 이야기 해드릴게요. 대학로 뒷골목에 15평짜리 작은 술집 차리신 분이었어요. 자본금 5천만 원으로요. 주변 사람들 다 말렸죠. 거기 임대료 감당 못해. 그 돈으로 뭘 하겠어. 요즘 술집 장사 안 된다는데. 근데 이 사장님 달랐어요. 매일 손님들이랑 진심으로 대화하고 그 이야기를 SNS에 올렸어요. 화려한 사진 아니었어요. 그냥 손님이 남긴 메모, 재밌었던 에피소드, 새로 개발한 메뉴 이야기. 근데 그게 진심이 느껴지니까 사람들이 반응했어요. 6개월 만에 예약 없이는 못 가는 가게가 됐습니다. 여기서 핵심은 뭘까요? 돈이 없어서 온라인 마케팅을 안 한 게 아니라 돈이 없었기 때문에 더 진심으로 온라인을 활용한 거예요. 큰 프랜차이즈가 할 수 없는 방식으로요. 저는 10년간 이런 사례를 수없이 봤습니다. 흙수저로 시작해서 성공한 사장님들의 공통점 딱 하나예요. 이것밖에 안 될 거야 라는 틀을 거부한 사람들입니다. 남들이 요즘 시대에 그게 되겠어? 라고 할 때 한번 해보지 뭐 라고 했던 사람들, 남들이 너는 돈도 없잖아 라고 할 때 그럼 내가 가진 걸로 할 수 있는 걸 하지 라고 했던 사람들, 반대로 너무 현실적이고 너무 계산적이고 너무 냉소적인 사장님들은 성공 못합니다. 이거 해봤자 소용없어. 요즘 손님들은 안 와. 온라인 마케팅. 그거 돈 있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야. 이런 마인드로는 절대 성공 못해요. 한계를 짓는 사장님들, 대체로 비관적이고 부정적 에너지로 가득 찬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내는 걸 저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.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사장님, 솔직히 물어볼게요. 지금 가게 매출 어떠세요? 월세 내고 나면 좀 남는 게 없으신가요? 요즘 손님이 예전만 못하다고 느끼시나요? 그런데 동시에 이런 생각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에이, 어차피 나는 돈도 없고 큰 가게도 아닌데 뭘 해봤자 되겠어? 만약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신다면은 지금 당장 그 생각을 버리셔야 합니다. 그게 바로 당신 가게 매출을 갉아먹는 가장 큰 적이거든요. 10년간 제가 봐온 성공한 사장님들은 조건이 좋아서 성공한 게 아닙니다. 조건이 안 좋았지만 그 틀을 깬 사람들이에요. 온라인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. 돈 많이 들여서 광고하는 게 답이 아니에요. 진심을 담아서 꾸준히 소통하는 게 답입니다. 지금 매출 때문에 고민이라면, 한 달 버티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고 1대1 상담 신청하세요. 대표님 가게 상황을 분석해서 가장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흙수저라서 안 되는 게 아닙니다. 스스로 한계를 정해서 안 되는 겁니다. 그 틀 함께 깨버립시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